수업으로. 자, 그러면요. 우리는 추세 추종을 통해서 한 가지 알파를 찾아내는 방법과 한 가지 베타를 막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는데, 두 번째 배울 방법들은 거시경제에 대해서 이해하고 그것들을 통해서 이제 베타를 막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도 좀 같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러기 전에 거시경제 기초 이론에 대해서 조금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재미없는 경제학 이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물가와 경기, 그리고 경기와 금리, 채권, 주식의 관계, 그리고 자산별 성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오늘 시간이 조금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세 가지는 외우셔야 돼요. 인플레이션은 단순히 말하면 물가가 오르는 겁니다. 디플레이션은 물가가 떨어지는 거고요. 스태그플레이션도 물가가 오르는 건데 스태그플레이션과 인플레이션의 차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인플레이션 먼저 볼게요. 물가가 오른다는 게 뭐죠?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거든요. 정확하게 이해가 안 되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3천만 원짜리 소나타를 내가 살려고 하고 있는데 물가가 오르면 어떻게 되죠? 3천만 원짜리 소나타 3,300만 원이 되죠. 근데 송원재님 집에 있는 돈 3천만 원, 차 살려고 준비해놨던 3천만 원인데 상대적으로 내 3천만 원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줄어든 거예요. 화폐 가치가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 물가가 오르는 상황에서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소비를 빨리 하려고 그래요. 물가가 적당히 오르면요, 소비가 촉진돼요. 소비가 촉진되기 때문에 그러면 소나타 만드는 회사에서 잘 팔리니까 직원 더 뽑겠죠. 실업률이 떨어집니다. 인플레이션이 적당하게 있으면 물가는 오르고 상대적으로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실업률도 떨어집니다. 경기가 좋아진다는 거죠. 한마디로. 인플레이션이 적당하게 있으면 경기가 좋아져요. 두 번째, 디플레이션인데 물가가 떨어져요. 집으로 예를 들어볼까요? 집값이 떨어지고 있어요. 근데 떨어질 것 같아요, 계속. 상대적으로 물가가 떨어진다는 거는 방금 반대니까 화폐 가치가 내가 가진 금액이 내가 지금은 5억으로 집 하나 살 수 있었는데 내년엔 되면 5억으로 집 두 개 살 수 있다. 면 아무도 집을 안 사겠죠. 아무도 집을 안 사면 집을 안 짓겠죠. 그럼 건설회사가 안 좋아지겠죠. 건설회사 안 좋아지고 경기가 안 좋아지고 실업률이 올라갑니다. 디플레이션은 무조건 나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물가 많이 올랐어. 우리 네이버 댓글 보면요. 물가 얼마 올랐다 그러면 막 댓글에 물가 많이 올라서 미치겠다 죽겠다. 그래서 물가 많이 오르면 좋은 거예요. 물가 안 올라서 미치는 거지 사실. 물가가 오르면요, 그렇게 나쁜 게 아니에요. 사실. 물가가 적당하게 올라줘야 됩니다. 자본주의 사회가 굴러가는 근원적인 동력은 물가가 올라야 되는 거예요. 물가가 계속 떨어지지? 그러면 우리는 석기시대로 회귀한다고요. 아무도 물건 안 사는데 누가 물건 만들겠어요? 기업 도산하고, 기업 도산하면 사람들 다 실직하고, 실직해서 돈 없으니까 또 돈 안 쓰고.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게 있는데요. 인플레이션이랑 비슷한데 좀 달라요. 보통 아무 나라에서나 평상시 상황에 일어나는 건 아니고요. 베네수엘라나 아니면 뭐 전후 독일이나 뭐 이런 나라에서 일어나요. 완전히 망해서 실업률은 막 장난 아니게 올라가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완전히 망해서 그 나라의 화폐 가치가 완전 똥이 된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나이키 운동화 10만 원에 수입해다가 지금 10만 원에 우리가 사고 있는데 우리나라 화폐 가치가 진짜 쓰레기가 돼가지고 50만 원 줘야지 나이키 운동화 하나 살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실업률은 치솟아가지고 우리나라 진짜 완전히 전쟁 나서 망해버렸는데 물가는 오르죠. 화폐 가치는 떨어지는 거죠. 화폐 가치가 너무 폭락하면 실업률이 오르는 상황에서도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앞으로 조금 주의해야 될 케이스이기도 해요. 우리나라에 스태그플레이션이 닥칠 가능성이 제로라고 절대 말할 수가 없어요. 이런 거 구조에 대해서 좀 알고 있으면 우리가 이제 뉴스 볼 때 앞으로 이제 연준에서 그냥 Fed에서 돈 푼다 안 푼다 이거 가지고 우리가 어느 정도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두 번째, 그 경기와 금리, 채권의 주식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만 봅시다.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을 보면 경기가 좋아진다는 거죠. 인플레이션은 실업률이 떨어진다는 거는 경기가 좋아진다는 거죠. 그런데 경기가 좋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금리가 올라갑니다. 반대로 디플레이션 먼저 보죠. 경기가 나빠졌어요. 저 자영업자 소상공인 대출을 받았는데 정부에서 금리를 높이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자 내다 망하죠. 금리를 낮춰줘야죠. 금리를 낮춰줘요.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금리를 낮춰줘요. 채권 가격은 올라갔는데 이 채권 가격이 뭐냐? 채권 가격과 금리는 무조건 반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일단 편합니다. 나라에서 돈이 없을 때는 국채를 발행해가지고 돈도 풀기도 하고, 일단 그리고 국채는요, 선이자를 떼요. 선이자. 100억을 발행하면 선이자를 떼고 90억을 국가가 가져오는 거예요. 윤찬영 님이 금리 10%짜리 채권을 샀어요. 근데 금리가 떨어져서 1% 됐어요. 하지만 윤찬영님이 산 채권에는 10%라고 써있기 때문에 다달이 10%의 이자가 윤찬영님 계좌에 쭉쭉 꽂혀요. 그럼 윤찬영님이 가진 채권의 가치가 올라간 거죠. 상대적으로 내가 고금리에 가지고 있는 이 채권이 귀해졌죠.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떨어지면요, 기존에 있던 채권들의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금리가 오르면 기존에 있던 채권들의 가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채권과 금리 가격은 반대로 간다. 주가는 경기 따라가는 거 아닙니까? 경기가 좋아지면 당연히 주가는 올라가죠. 그리고 경기가 나빠지면 주가는 내려가죠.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 상황에 경기, 금리, 채권, 주가 요거는요, 달달 외울 필요 없고 알고 있어야 돼요. 그냥 채권 가격과 주가도 반대로 간다. 왜 반대로 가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냥 반대로 간다, 반대로 간다만 하고 하면 헷갈리니까 구조를 왜 반대로 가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둡시다. 그런데 세상에는요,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네 가지 국면으로 세상을 나눠보는 거예요. Rising inflation, 물가가 빠르게 올라가는 상황, Slowing inflation, slowing growth, accelerating growth. 성장이 있는 쪽, 성장이 없는 쪽, 물가 하락, 상승, 성장 없고 성장 있고. 경기가 안 좋은데 인플레이션이 있는 상황, 스태그플레이션 상황. 그렇죠? 경기가 안 좋은데 인플레이션이 있는 상황, 스태그플레이션 상황. 경기가 안 좋은데 인플레이션이 없는 상황. 경기가 성장하는데 인플레이션이 없는 상황, 약한 인플레이션 상황. 요 구간은요, 스태그플레이션이랑 반대되는 개념인데, 디플레이션 상황은요, 물가가 0 이하로 떨어져가지고 진짜 물가가 떨어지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 상황은 물가가 떨어지는 건 아니고 물가 상승이 너무 더딘, 거의 0에 가까운, 지금 약간 이 상황이에요. 이건 선진국 기준으로 좀 생각할 때, 우리나라는 별로 성장한 거 없지만 선진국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미국이 성장은 했어요. 최근 한 10년 동안. 근데 물가 상승이 아주 더뎠어요. 어찌 보면 이상적으로 좋은 상황이죠. 이 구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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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간별로 근데 오르는 자산이 있어요. 어떤 상황에 뭐가 오르는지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경기 확장 국면의 빠른 인플레이션 상황, 그거는 성장 인플레이션 상황을 말합니다.
이 상황에서는 신흥국 주식, 중국이라든가 한국 같은 그런 나라들, 이 주식, 전 세계의 부동산, 그리고 금, 원자재, 신흥국의 금리, 물가 연동 채권 같은 자산들이 올라갑니다. 올라간다 안 올라간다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왜 올라갈까요? 물가가 올라가고 성장이 있는, 왜 신흥국 주식이 올라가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신흥국 주식은 경기가 빠르게 확장하면 신흥국 주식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여지가 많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정답이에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소형주 효과에 대해서 말했죠. 신흥국이 소형주라서 그래요. 그래서 경기가 빠르게 확장한다는 건 누가 봐도 너무 좋아. 경기가. 미국이 10배는 안 되는데 한국이 10배는 오를 수 있을 것 같은 상황인 거예요. 부동산이 오릅니다. 부동산. 돈이 막 넘쳐나요. 그러니까 부동산도 오릅니다. 금도 오른다? 물가가 오르는 상황이잖아요. 금값이 올랐어요. 그러면요, 얘 값도 올라요. 그래서 사실 금값이 2배가 되죠? 얘로 살 수 있는 게 그때도 얘 노트북 하나예요. 금은 그냥 딱 물가랑 연동되는 자산인 거예요. 금은 실물 자산인 거예요. 실물 화폐인 거예요. 그냥. 경기가 엄청 좋으니까 석유 소모량이 커지겠죠. 석유 많이 쓰겠죠. 산업 쪽에서도 많이 쓰고, 뭐 구리도 많이 써야 되고, 건물 지으려면 철근도 많이 써야 되고, 원자재 가격이 당연히 따라 오르죠. 경기가 좋아지면 너도 나도 돈을 빌려가지고 대출해서 투자도 하려고 그러고, 뭐 설비도 만들려고 그러고 그러지 않을까요? 은행에 그러면 돈이 적어지죠. 성장이 확실하게 가시화된 상황에서는 금리가 오릅니다. 일단 신흥국 금리가 빨리빨리 오르죠. 물가 연동 채권이라는 건 물가에 비례해서 채권 이자를 맞춰주는 애예요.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물가 올랐으니까 수익률이 올라가죠. 왜 오르는지에 대해서 중요합니다. 경기 수축 국면에서의 빠른 인플레이션, 이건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이죠. 금, 원자재, 신흥국 금리, 물가 연동 채권. 이 상황에서 금리가 오르는 거는요, 아까처럼 긍정적인 이유가 아니에요. 위험해졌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잘 안 빌려주려고 그러면 빌리는 수요 쪽이 커지는 게 아니라 공급 쪽에서 쪼이는 거예요. 그래서 금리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금이랑 원자재. 당연히 물가가 올랐으니까 금이랑 원자재는 올라가요. 물론 여기서도 경기 수축 국면에서 올라가는 원자재가 경기 확장 국면에서 올라가는 원자재랑은 좀 다를 거예요. 산업수요에 쓰이는 석유라던가 뭐 원유라던가 이런 가격, 이런 게 구리라던가 그런 것들은 경기 수축 국면에서는 안 오르죠. 예를 들어서 뭐 필수 원자재 이런 것들은 조금 오를 거고, 어쨌든 물가가 오르는 상황이니까. 물가 연동 채권은 아까 말한 것처럼 물가에 따라서 금리 주는 거니까 얘는 당연히 물가 오르면 그냥 오르는 애예요. 경기 확장 국면에서의 느린 인플레이션. 지금 한 10년 동안 미국이 거의 이 상황이었죠. 선진국 주식 오른다. 선진국 주식, 선진국 부동산, 중기채권, 회사채 금리. 지난 10년 동안 오른 게 다 이거 아닙니까? 근데 필리핀 부동산 올랐나요? 안 올라요. 왜냐? 성장이 엄청나게 가파른 상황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 성장의 과실이 조그만 나라들에까지 가진 않아요. 그냥 미국이 주도해서 미국 혼자 성장했어요. 선진국 주식도 아니고 사실 미국 주식이라고 해야 됩니다. 이거 선진국도 아니에요. 미국 외에는 선진국이 없어요, 세상에. <laughs> 네. 친미주의라서 그런 게 아니고 주식. 근데 부동산은 전반적으로 선진국들은 다 올랐어요.
뭐 유럽이건 한국도 선진국이에요, 사실. 주식은 한국이 이머징으로 분류가 되지만 그거는 그냥 주식시장에서 분류 기준 때문에 그렇게 된 거지 사실 한국은 선진국이 맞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부동산 올랐고 중기채권, 회사채 금리는 왜 오를까요? 회사채 금리가 아까 신흥국 금리에서 설명한 거랑 똑같은 원리로 올라요. 회사에서 은행에 가서 돈 빌리는 게 아니라 회사채를 발행하는 거예요. 나 돈 좀 빌려줘. 나 사업을 좀 하려고 그러는데 돈 좀 빌려줘. 그런 상황인 거예요. 돈 구하기가 조금 힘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금리를 좀 더 많이 줘야지 이게 오르는 거예요. 자, 경기 수축 국면의 느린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는 사실 디플레이션 상황입니다. 여기서는 장기 채권이랑 금이 오릅니다. 물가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왜 금이 오를까요? 이거 사람들이 이걸 잘 몰라요. 대공황 때 물가가 떨어졌거든요. 디플레이션이 엄청나게 심했는데 금이 올랐습니다. 돈 가치가 믿을 수가 없게 돼가지고 실물화폐 선호와 안전자산 선호 때문에 올라요. 그래서 사실 금이 거의 올라온다예요. 장기 채권이 왜 오를까요? 인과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자산 배분이 됩니다. 사실. 이 상황에서는 이걸 막아야 되고 저 상황에서는 저걸 막아야 되고 저 상황에서는 저걸 막아야 된다는 거를 이렇게 외워서는 알 수가 없어요. 장기 채권이 오르는 이유는요. 디플레이션. 아까 말했죠. 디플레이션이 뭡니까? 경기 안 좋아지는 거죠. 물건 안 사죠. 저희 가게 장사 안 돼서 지금 죽겠습니다. 지금 금리를 낮춰서 어떻게든 좀 살리려고. 금리가 낮아지면 채권 가격이 오른다 그랬죠. 근데 그것도 그냥 채권 가격이 아니라 장기 채권 가격이 엄청 더 많이 올라요. 만기가 더 긴 장기 채권일수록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장기 채권이 정말 많이 오릅니다. 어떤 거는 상관관계로 묶여 있고 어떤 건 인과관계로 묶여 있어요. 그리고 상관관계와 인과관계를 좀 외운다는 게, 이거는요, 뭐 여러분이 암기 과목처럼 외우려고 하지 말고 하나하나를 왜 그런지 그 이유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여러분 머릿속에 좀 들어갈 거예요. 저도 사실 이거 외워가지고 써보라 그러면 잘 못해요. 근데 딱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이게 이렇게 돼야 되겠구나를 그냥 내면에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 그래프에서 그 각각 색깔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네. 얼마나 많이 오르냐입니다.
로우 볼륨이라고 나온 건 좀 조금 오른다는.
그렇죠. 캐시가 제일 변동성이 제일 작은 거죠. 이 상황에서 캐시의 흔들림이 제일 적은 거고, 이쪽에 가까울수록, 이 바깥쪽에 가까울수록 변동성이 큰 거예요. 이 상황에서 더 많이 오르는 거예요. Developed equity가 제일 많이 오르죠. 사실 뭐 보면 지난 10년 동안 이 약한 인플레이션 구간에 있었고 미국 주식이 제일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거는 제가 만든 건 아니고 브리지워터라는 미국의 헤지펀드 레이달리오가 올웨더 전략에서 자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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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시의 사계절을 나눠가지고 봄, 여름, 겨울, 가을, 겨울 해가지고 구간이 이렇게 있다 라고 하는 건데 아주 잘 설명을 해놔서 제가 가져왔어요. 자산별 성격 꼭 알아두시고, 오늘은요 거시경제 기초, 증시 사계절, 자산별 성격 이런 것들 배웠고, 그리고 또 모멘텀을 활용해서 베타를 막는 방법에 대해서도 배웠어요. 이제부터 배울 거는요,